생산 플랜트는 에어 컴프레서, 압축한 공기를 건조 및 정화하는 처리 장치, 에어를 사용 지점으로 분배하는 파이프 시스템 및 압축 공기를 사용하는 기계 및 장비를 포함합니다. 전통적 cascade 제어의 작동 방식. 전통적 시스템에서 컴프레서는 자체의 내부 압력 센서에 의해 모니터링 및 제어가 됩니다. 센서는 컴프레서에 따라서 설정되므로 압력이 떨어지면 컴프레서는 하나씩 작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체적 그림을 좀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는 컴프레서 스테이션의 압력 레벨을 나타냅니다. 수직축은 압력 레벨을 나타내며 수평축은 에어 사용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그래프는 에어 처리 및 분배 시스템에서 압력 손실을 표시합니다. 압력 손실은 에어의 사용에 비례하여 증가합니다. 사용량이 적을 때 압력 손실은 예를 들어 겨우 0.1바가 될 수 있지만 최대 소비 시에 1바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필터가 오염되고 파이프 시스템의 용량이 부족한 경우 특히 심합니다. 마지막 그래프는 사용 지점, 실제 생산 지점에서 압력 수준을 표시합니다. 압축 공기 시스템은 모든 상황에서 시스템이 필요한 최소 압력 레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이 예시에서 녹색 선은 필요한 최소 압력 수준을 나타냅니다. 이 다이어그램은 컴프레서에 해당하는 작동 한계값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1번 컴프레서는 7.5바에서 에어를 압축하기 시작하고 7.75바에서 정지합니다. 에어의 사용이 1번 컴프레서의 용량 이하일 때 단독으로 필요한 에어를 압축할 수 있습니다. 에어의 사용이 증가하고 용량이 압력을 유지하기에 더 이상 충분하지 않으면 압력 설정에 따라서 다음 컴프레서의 작동이 시작됩니다. 최대 사용 시에는 3개 컴프레서 모두의 출력이 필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컴프레서실의 압력 레벨은 사용이 적을 때는 높고 사용이 증가할수록 떨어집니다. 에어의 처리 및 파이프 시스템으로 압력의 손실이 더 발생하므로 사용 지점에서 압력의 파동은 더욱 심해집니다. 컴프레서의 압력 설정이 충분히 높아야 최대 사용 시에 최소 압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스템의 불필요하게 높은 압력 수준은 실제적으로 항상 존재합니다. 생산 플랜트는 생산에서 문제를 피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높은 압력 레벨을 유지합니다. 불필요하게 높은 압력 레벨은 에너지의 낭비입니다.
에너지는 두 개의 방식으로 낭비됩니다. 컴프레서가 더 높은 압력에 대하여 작동해야 하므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또한 압력이 높을 때 기계는 더 많은 압축 공기를 사용하므로 에어의 사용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필요한 압력 레벨이 6바인 경우 평균 시스템 압력은 6.5바로 유지됩니다. 이 여분의 0.5바가 에너지 소비를 10% 늘립니다. Saline Balance의 작동 방식. Saline Balance는 컴프레서 station의 압력 및 압축 공기 네트워크의 최소한 지점에서 압력을 측정합니다. 컴프레서는 더 이상 고정된 한계값에 따라서 작동하지 않고 Saline Balance가 연속적으로 제어하여 사용 지점에서 최적의 압력 수준이 항상 유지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Saline Balance가 컴프레서의 작동 시작 및 정지를 제어합니다. 고정속도 컴프레서의 출력은 load, unload 명령을 통해 제어됩니다. 인버터 및 터보 컴프레서는 내부 압력 설정을 변경하여 제어됩니다. Saline Balance는 출력 압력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유지하고 터보 컴프레서의 분출을 최소화합니다. Saline Balance는 압축 공기 생산의 신뢰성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컴프레서의 개별 제어 시스템과 동시에 작동합니다. 컴프레서의 안전 시스템을 변경하지 않습니다. 오작동이 발생하는 경우 컴프레서는 개별 압력 설정에 따라서 계속 작동합니다. 필요한 양의 공기만 압축되며 과도한 압력은 없으며 시스템 압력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Saline Balance는 압축 공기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모든 산업 분야에서 압축 공기 제어에 관한 전반적인 솔루션입니다. 산업용 전기의 약 10%는 공기 압축에 사용됩니다. Saline Balance는 컴프레서가 사용하는 전력 부분에 있어 최대 3분의 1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생산 플랜트에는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컴프레서 station이 있으며 이들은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압축 공기를 사용하는 생산 기계도 컴프레서 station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생산 플랜트에는 다양한 유형 및 다양한 공급업체의 컴프레서가 있습니다. 에어 컴프레서는 일반적으로 해당 컴프레서에 지정된 압력 센서로 제어합니다. 컴프레서는 에어의 실제 사용 지점에서 압력 또는 다른 컴프레서 station의 압력 레벨에 대해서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공기 처리 및 파이프 장치에서 발생하는 압력 손실은 다양한 사용 조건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중앙식 제어 시스템이 없이 압축 공기 시스템을 제어 및 관리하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공장의 생산을 보호하기 위해 컴프레서 출력 압력을 매우 높게 설정하며 각 사용 지점에서 충분한 압력 수준을 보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도한 압력 수준은 불필요한 에너지 비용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높은 압력 수준도 너무 낮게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컴프레서 스테이션에서 충분한 것으로 보이는 압력 레벨이 떨어지면 생산 지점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Saline Balance의 공급 범위에는 항상 계획, 프로젝트 수행 및 문서화가 포함됩니다. 자동화 장비, 센서 및 소프트웨어로 구성된 완벽한 테스트를 거친 turnkey 솔루션입니다. 압축 공기 제어 시스템은 전체 공기 압축 프로세스를 제어 및 모니터하고 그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제어 유닛은 에어 시스템을 개별적으로 제어합니다. 한 컴프레서에 장애가 있거나 에어 사용이 일반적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제어 유닛은 즉시 대기 용량을 작동시키고 상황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즉시 해제시킵니다. Saline Balance는 특별히 광범위한 분산식 압력 네트워크를 제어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시스템은 컴프레서 스테이션 및 분배 파이프 장치에서 압력을 측정하여 압력 데이터에 기초하여 컴프레서를 제어합니다. 사용 지점에서 압력은 안정적이고 최적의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각 생산 플랜트는 독립적이고 압축 공기 제어는 개별적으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Saline Balance의 파라미터가 고객의 필요에 의해 결정되는 이유입니다. 시스템은 컴프레서 제조사와 별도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컴프레서를 제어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드라이어, 컴프레서 냉각 환기 또는 에어 및 냉각 밸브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압축 공기 시스템에서 수집한 모든 데이터는 중앙식 제어실에 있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전달됩니다. 모든 중요한 데이터를 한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Saline Balance의 시스템은 자체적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하여 중앙식으로 관리합니다. 공장의 공기 압축 프로세스에 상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기 압축에 필수적인 모든 정보를 사용하고 항상 지역 언어를 지원합니다. 시스템은 필요한 경우 이슬점, 온도, 압축 공기 흐름 또는 고객에게 중요한 기타 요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기록 로그는 문제 해결 및 컴프레서 구입에 관한 기초 정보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중앙식 알람 데이터베이스는 모든 알림 및 그 원인을 나열합니다. 통합된 일지에는 압축 공기 장비의 유지 보수에 관련된 이벤트가 표시됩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압력 레벨 설정을 쉽게 중앙에서 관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Salin Balance는 일반적 자동화 버스 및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공장 자동화에 통합될 수 있습니다. 통합된 기능은 양방향입니다. 공장 자동화가 Salin Balance에 신호를 제공하면 이에 따라서 전반적인 시스템을 제어합니다. 일반적 제어가 반응하기에 에어의 사용이 갑자기 대폭 증가할 때 문제가 예상되는 경우 해당 상황을 Salin Balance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해당 신호는 시간에 따라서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또는 공장 자동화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스템은 압력을 선제적으로 증가시키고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Salin Balance는 공장 제어실 내에서 제어하지만 생산 플랜트의 인트라넷에서 웹 브라우저를 통하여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보안 원격 연결을 통하여 고객 지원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압축 공기 정보는 원격 연결을 통하여 읽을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Salin이 알람 모니터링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알람 메시지는 이메일 및 SMS로 발송합니다. Salin Balance는 생산 효율을 향상하고 컴프레서 유지 관리를 지원하고 개발 측정 계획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만으로도 Salin Balance의 투자 원금 회수 기간은 일반적 기준으로 1년 이하입니다. Salin, 압축공기 분야에서 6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